안녕하세요, 강의사입니다. 주식 고수되기 세 번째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은 거래량에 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릴까 해요. 저희 채널의 슬로건이 주가는 속일 수 있으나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인 만큼 거래량에 있어서는 그래도 해석에, 거래량의 해석에 대해서는 조금 자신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 될 만한 내용들 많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량이 뭔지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말 그대로 주식이 거래된 양이에요. 거래소 안에서 매매된 주식의 수를 의미하는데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요. 보시면은 확대해서 볼게요. 일단 사월 이십이일 오늘 거래량이고요. 아래 보시면 육천육백오십육 케이라고 써있죠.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졌네요. 어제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이십일만 팔천백이, 한마디로 이십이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이 거래량이 어떻게 생성이 되냐면은 만약에 거래량이 없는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한 주를 매수하시면은 거래량이 일인 거고요. 한 주를 매수하시고 한 주를 매도하시면은 거래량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이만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려면은 이십이만 주를 매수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십이만 주를 매도했을 수도 있고 십일만 주씩 매수 매도를 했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다음에 보면은 사월 이십이일 오늘이죠. K가 붙어 있어요. 육천육백오십칠 케이. K는 뭐냐면은 일 케이는 천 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일 케이를 천 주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해석을 해볼게요. 육천육백오십칠 케이니까 공 세 개가 더 붙는 거죠. 요런 식으로 공 세 개가 더 붙어가지고 육백육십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진 거네요. 이 숫자가 너무 길어지니까 K로 표기가 되는 건데 요 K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K는 공 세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하단에 여기 삼천오십이 점 육십사 퍼센트라고 써있죠. 요거는 뭐냐면 전일 대비 거래량이 삼천 퍼센트, 삼십 배죠. 전일 대비 거래량이 삼십 배 이상 터졌다. 요런 의미고요. 그러면 아무데나 하나 찍어서 볼게요. 여기는 거래량이 팔십삼 점 공사 퍼센트라고 써있죠. 그러면 전일 대비 거래량이 팔십삼 퍼센트 정도 터진 거니까 전일보다 거래량이 적게 터졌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죠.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전일보다 더 많이 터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은 근데 삼천 퍼센트나 터졌네요. 뭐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그쵸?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주식이 거래량이 삼십 배나 터지지는 않겠죠. 뭔가 주목받을 일이 있었으니까 삼십 배가 터지겠죠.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뭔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과 주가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에이치엠엠 차트를 예로 들게요. 요즘 핫한 주식이죠. 에이치엠엠. 자, 요렇게 보면은 지금 공부하시기 전이니까 뭐 별로 느껴지시는 게 없으실 거예요. 근데 거래량의 기본적인 이론이 있어요. 기본적인 이론이 뭐냐면은 주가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증가하는 게 대부분 기본적인 주식들의 원리거든요. 자, 주가가 상승하는데 거래량이 왜 증가하냐면은 그거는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주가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가격이 올라갈수록 매도하고 싶은 욕구는 엄청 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익절을 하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매도세가 당연히 늘어나요. 주가가 상승하면은 매도세가 늘어나는 거는 당연해요. 근데 매도세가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매도세가 많은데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거겠죠. 매수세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의미는 매도세로 아무리 주식을 하단으로 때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요. 그러면 당연히 거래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어디까지나 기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를 수도 있어요. 당연히 무조건 주가가 올라간다고 거래량이 는다, 요런 법칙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는 요렇다라는 걸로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차트를 작게 볼게요. 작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에이치엠엠이란 주식이 거래량이 요렇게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에서 거래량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도 상승한다. 요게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고요. 당연히 매수세가 매도세를 잡아 먹어버리니까 주식이 올라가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주가가 큰 상승을 한번 줬어요. 거래량이 나오면서 큰 상승을 줬는데 큰 상승을 주면 반드시 조정은 와요. 그 조정이 올 때 거래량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거래량이 점점 작아지면은 주가가 하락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한번 세운메디칼 차트를 보면은 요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올라갑니다. 상승할 때는 올라가지만, 자, 주가가 조정을 주기 시작해요. 어느 순간 보시면은 거래량이 쭉 빠지죠. 거래량이 쭉 빠집니다. 이거는 왜 그럴까요? 매수하시는 분들이 없고 매도 거래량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쭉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많은 거래량이 필요하고 주가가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빠지면서 하락한다. 요거를 볼 수 있죠. 근데 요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최저의 거래량으로 일반 투자자분들을 혼란스럽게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기초적인 거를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최근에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네요. 거래량이 올라갔죠. 여기까지 이해들 가시나요? 상승 추세에서는 거래량이 증가해야 한다. 왜냐하면 수급이 좋아야지 주식이 올라가니까. 하락 추세에서는 수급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감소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좀 이상적인 거래량을 저희가 볼 건데, 어, 이상적인 거래량이 뭐냐면은 저희는 주가를 항상 주식을 바닥에서 잡고 싶잖아요. 누구나 바닥에서 잡고 싶으실 거예요. 파워넷이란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보시면은 주식이 이렇게 쭉 빠져요. 조정을 주죠. 조정을 주는 기간 동안 거래량이 줄어요. 요렇게. 근데 어느 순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요렇게 한번 나와요. 팔백구십일 퍼센트, 약 아홉 배 정도 거래량이 나왔죠. 자, 그 후로는 요렇게 쭉 상승을 해줬는데요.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조정을 끝내고 거래량이 나온 주식들은 상승 신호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자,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일단 쭉 하락하는 주식인데 어느 순간에 거래량을 받쳐주면서 주가를 잡아줘요. 그렇다는 의미는 여기서 받아주는 물량이 굉장히 강하다는 소리예요. 받아주는 물량도 강하다는 의미고, 여기서 더 이상 안 빠진다, 여기서는 올리겠다, 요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주가를 매도세로 계속 눌러도 계속 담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게 누군지는 저희는 알 수 없죠. 하지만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한 부분이죠. 누가 봐도 계속 흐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엄청난 거래량으로 주가를 계속 받아줍니다. 주식을 계속 받아주는데 그 후로는 이렇게 쭉 올라가 버렸네요. 그리고 이 캔들은, 어, 제가 영상으로 양봉 캔들, 음봉 캔들 강의 남겨드렸잖아요. 그것까지 보시고 이번 편을 보셨으면은 이 캔들의 의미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하지만 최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을 받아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주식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예외도 있어요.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주식은 어디까지나 확률을 보는 거잖아요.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도 보면은 주가가 살짝 조정을 줬네요. 조정을 준 다음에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량, 바닥권에서 대량의 거래량이 나왔죠. 이번에는 사천육백 퍼센트, 사십육 배 거래량이 나왔네요. 엄청 많이 나왔어요. 대량의 거래량이 나온 뒤에 주가가 살짝 튀었죠. 크게 튀진 않지만 살짝 올라갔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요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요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이런 종목 매수하시라는 의미 절대 아닙니다. 추천주도 절대 아니고 공부를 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모든 종목이 그렇지만 이 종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재 요렇게 돼 있다는 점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자, 그럼 이번에 이상적인 거래량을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최악의 거래량은 뭘까요? 저희가 최악의 거래량도 알아야지 대응을 하겠죠.
최악의 거래량은 긴 음봉 형태의 장대 음봉 형태의 많은 거래량이 터진 거를 최악의 거래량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에 음봉이 터졌어요. 긴 음봉이 터졌죠. 근데 거래량을 보시면은 요날이에요, 요날. 요날. 거래량이 전날에 상한가를 갔는데 이 주식이 상한가 간 날보다 더 많은 거래량으로 음봉이 터졌어요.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매도세가 훨씬 강했다라는 의미죠. 쉽게 생각해서 거래량이 많은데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 매도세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근데 전날에 상한가 가서 거래량이 꽤 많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다음날에 더 많은 거래량으로 음봉을 띄웠으면은 큰 손이나 세력들이 좀 팔고 나갔을 확률이 높죠. 이렇게 음봉으로 높은 거래량은 세력들이 팔고 나갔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주가가 다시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악의 거래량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에 상한가를 한번 줘서 탈출 기회를 줬네요. 근데 어디까지나 결과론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기간이 거의 시월 중순부터 다음 해 이월 중순까지니까 약 네 달이에요. 요 기간이 약 네 달인데 요런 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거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주식을 들고 네 달 동안 고통을 받아야 돼요. 네 달 동안 고통받으면 심적으로 스트레스 엄청 심하겠죠. 직장 생활도 잘 안 되고 계속 이 주식이 신경 쓰이고, 그리고 심지어 다시는 이 가격이 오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계속 들면서 되게 고통스러우니까 웬만하면은 긴 음봉 형태의 높은 거래량에서는 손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애초에 당연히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였겠죠. 자, 그럼 뒷부분도 보면은 상한가를 갔어요. 주식이 상한가를 갔는데 다음 날에 거래량이 엄청나죠. 거래량이 엄청난데 음봉 형태, 긴 음봉 형태의 높은 거래량, 긴 음봉 형태의 높은 거래량이 떴죠. 그 다음에 주식이 어떻게 되나요? 자, 보시면은 알 수 있죠. 이 날에 한 일주일 정도 뒤에 탈출 기회를 딱 한 번 줬네요. 요 날에 본전에라도 탈출 못 하신 분들은 지금 거의 일 년 동안 물려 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들고 일 년 동안 물려 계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 주식도 결과적으로 보면은 결국엔 요렇게 올랐어요. 결국엔 요렇게 올랐는데 어디까지나 결과적인 부분이고 확실한 거는 이 부분에서 세력은 뭐 A라는 세력은 익절을 하고 떠났고요. 그거는 확실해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뭐 B라는 세력이 들어와서 다시 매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띄운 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추측이 가능한데, 근데 만약에 세력이 떠났는데 계속 이렇게 주식을 안고 있었어요. 저희가 손절도 못하고 아까우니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도 손절하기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B라는 세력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이 주식은 올라가지 않고 아래로 계속 내리꼽겠죠. 그래서 애초에 이렇게 높게 떠있는 상한가 위로 높게 떠있는 주식들은 들어가는 것 자체가 초보자분들에게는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이런 식으로 음봉 형태의 높은 거래량이 나오면 손절을 해줘야겠죠. 손절 안 한 결과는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점에서 거래량이 뜬 구간이 있거든요. 제가 이상적인 거래량이라고 표현한 저점에서 높은 거래량이 떴다, 그 부분이 이 구간에서도 있어요. 만약에 그 부분을 눈치채셨다면은 오늘 영상 굉장히 잘 이해하신 거고요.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가가 쭉 빠져요. 쭉 빠졌는데 저점이죠. 누가 봐도 저점이에요. 갑자기 뭔가 영망처럼 캔들이 뜨면서 거래량이 구백육십사 퍼센트, 열 배 가까이 터졌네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열 배 가까이 터진 이유는 누군가 매집을 했을 수도 있고 좋은 호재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모든 투자자분들이 갑자기 바닥이라고 생각을 했나요? 그랬을 수가 있나? 뭐 어쨌든 그런 이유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떴네요. 근데 그 후로는 이 주식은 여기 아래로는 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쭉쭉 상승을 잘 해주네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에서 거래량이 떠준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이 무조건 최저점은 아니에요. 세력들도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한 번 더 빼고 갈 수도 있어요. 아래로 빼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 만약에 주가를 빼잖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 저점이 깨지면은 이 저점이 깨지면은 무조건 손절을 해야 돼요. 세력들이 개미를 털고 간다 뭐 그런 거에도 관계없이 저희는 무조건 손절을 해야 돼요. 그러면 털려줘야 돼요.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요거를 안 털려주면은 아 이거는 세력들이 털고 가는 거다 하면서 안 털려주면은 진짜 요런 차트 보실 수도 있어요. 요런 차트. 그러니까 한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정도 주고 그냥 털려버리시고 마음 편하게 다시 올라왔을 때 그때 잡자고요. 그러면은 충분히 큰 수익도 가능하고 안정적인 수익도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가 거래량에 관한 영상 찍어봤는데 이 영상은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좀 싫어할 만한 영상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받으셔가지고 수익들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공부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